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 학년 삼 반 담임 이승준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태블릿 피씨 활용해서 이제 E학습터에 접속하고 그 E학습터를 통해서 이제 줌에 들어가는 방법 어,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어, 잘 집중해서 들으셔서 이제 온라인 학습 하실 때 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이제 발급받은 계정 여기에 입력해 주시고요. 예. 예, 에듀넷 계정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예. 그러면 선생님들께서 학급을 만드셨다면 이 나의 학급 하단에 만든 학급이 표시가 될 거고요. 여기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이제 나의 학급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이 실시간 화상 여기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이 아래 하단에 온라인 학습 여기 만들어 있는 강좌에 들어가셔야 돼요. 사, 육 학년 경우, 같은 경우는 삼월 이일의 날짜로 돼 있을 것이고, 다른 학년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월 삼, 이, 삼, 삼, 사, 오 중에 하나가 이렇게 처음에 표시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네, 뭐 실시간 화상은 보지 마세요. 예, 여기 이제 강좌 학습에 뭐 클릭해서 저, 접속합니다. 줌 링크 돼 있는데 이 썸네일은 뭐 학년마다 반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어, 보통 이, 선생님들이 여기 링크를 걸어 놓으세요. 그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예, 클릭해 접속합니다. 제가 써놓은 거고요. 이렇게 줌으로 이어진다 하는 점. 근데 이제 보통 회의 시작을 바로 할 수 있게 열기가 뜨는데, 어, 요 제 거 같은 경우는 뜨진 않아서 어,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암호, 이제 저는 암호를 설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고요. 예, 보통은 이제 바로 이제 연결이 된다라는 점, 아니면 이제 대기실에 배치가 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조치가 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접속을 해주시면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예, 여기 이제 가장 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자면, 지금 일괄 비번으로 드렸기 때문에 이 수정을 좀 하셔야 된다. 예, 비밀번호를 여러분들이 편한 걸로 이렇게 비밀번호 수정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비밀번호를 수정할 수 있게 이렇게 나옵니다. 예, 접속하시면 되고요. 예, 보통은 잘 된다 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점들 잘 숙지하셔서 어, E학습터에 들어오는 거에 좀 원활하게 수업 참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설명 마칠게요. 감사합니다.